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한끼바둑 팔 단전 일본의 팔 단이랑 백으로 시작해봤습니다. 날일자로 덮어씌웠고요. 요거는 가만히 늘어줘서 간명하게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초반은 날일자 많이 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고기도 삼삼을 들어왔습니까? 이건 반대쪽으로 막아서 입체적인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날일자로 씌우고 이것도 물러나 주겠습니다. 딱 늘어서 흑의 집이 뭐 열 집 정도인데 이거 열 집 줘도 백의 발전성이 크니까 바둑은 백이 재밌죠? 날일자. 이건 어깨 눌러가지고 모양을 키워가겠다는 뜻입니다. 어디로 밀든지 한 칸을 띄워서 새를 크게 불려나가겠다. 그런 어깨 지평이고요. 알파고 이후로 상용수법이죠. 자, 흑은 어디로 둡니까? 네, 역시 밀어주는 건 한 칸을 뛰겠다는 의도가 명확하기 때문에 네, 그것을 방지했네요. 백이 차단을 하더라도 미리 협공을 와 있다는 뜻이고요. 백도 뭐 계속해서 차단을 가는 수를 둘 수도 있습니다. 네, 백이 두지 않았기 때문에 두어 가고요. 넣은 다음에 이제 백도 머리를 내밀어야죠. 흑은 한 칸 뛰는 수 정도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게 둔다면 일단은 흑의 의도대로 됐다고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가 이제 백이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자, 한 칸 뛰는 수? 이거 미는 것도 두 점머리 치는 거긴 한데 호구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약간은 고민되는 장면. 자, 이거를 그냥 먼저 한번, 그러니까 그냥 한 칸 뛰는 건 같이 뛰어나오기만 해도 백이 좀 심심한 것 같거든요. 이걸 한번 둬서 앞길을 가로막아보고 흑이 강력하게 반발을 한다면 그에 맞춰서 저도 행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본 선수는 두 칸으로 차분하게 뛰어드는데요. 들여다보는 것을 하나 해볼 수도 있고요. 네, 이거 응수타진 해보겠습니다. 넘어갈지 연결할지 이을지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거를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쪽을 좀 정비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것이 흑이 갈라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이었어요. 이거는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가 있는데 저도 약점이 많기 때문에 당장 두어갈 수 있냐, 그게 생각이죠. 자, 그런데 지금 두지 않으면은 둘 시간이 없을 수 있어요. 처리가 돼버리거든요. 일단 이었을 때는 여기를 둬야 될 것 같고, 자, 이걸로 흑이 끊겼습니다. 흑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아, 일단은 갈라 나오죠. 그 수를 뒀을 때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여기를 누가 먼저 젖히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젖히고 호구 치면요, 붙여서 넘어가는 게 하나가 있고요. 여기를 꼬부렸을 때 여기 끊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수를 쳐온 건데 이거를 지금 이런 식으로 처리한다면 아, 이것은 조금 저도 불안한 부분이 있네요. 자, 일단은 붙여서 처음 의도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를 둘 때 이으면 흑도 깔끔히 이어서 이거는 백이 한 게 없다고 보면 여기를 뒀는데 이걸 찔려서 그것도 좋지 않고, 근데 일단은 여기는 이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흑도 있고 제가 다시 여기 끊어갈 수 있으니까 이것도 뭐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노골적으로 끊어가기보다 여기를 한 칸 뛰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한 칸을 그냥 가만히 뛰어서 이 약점을 흑이 지키기가 싫은 거거든요. 지키는 자세가 애매한데 여기로 백을 들여다보면서 지킬 수도 있긴 한데요. 자, 흑한테 오히려 제가 우직하게 무식하게 공격하는 것보다 흑한테 선택권을 넘겼습니다. 좋은 자리에 두면서 흑도 한 칸 뛰죠. 직선적인 작전은 두지 않고 있고 서로. 자, 근데 이거는 이거는 끊어갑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갇혀 있는데 이게 끊으면 괜찮냐 이거죠. 야, 이거 흑이 이렇게까지 찌르고 따내면 이게 있다 이거죠. 근데 석점에 자충이 다 차서 야, 그걸 찔렀는데요. 일단 받아야 되고요. 어, 거기까지 차단을 갔어요. 흑도 본격적입니다. 자, 이거를 하나 쳐놓고 나올 때 나오는 게 좋겠네요. 흑도 지켜야 될 때 그때 붙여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행마가 또 좋아 보입니다. 때렸을 때 근데 이 먹여치는 패 때문에 좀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 먹여치고 따낼 때 내리는 거, 선수되는 거. 이 흑돌이 갇혔지만 영 잡기는 힘든 돌이에요. 백이 입구자 같은 거 가지고 여기도 가둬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일단 백이 좀 역공을 당하는 형태로 이거는 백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 가만히 이어둔다고 해도 늘어야 될 것 같네요. 느낌이 뭔가 때리는 게 흑이 약간은 듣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두고 한 칸 뛰어서 행마를 해보겠습니다. 자, 백도 일단 바깥으로 나오면서 급한 숨은 돌렸고요. 여기가 이제 흑이 먹여치고 내리는 거, 뭐 입구자 두는 거 이런 게 있어서 기와의 연결성, 여기 젖히는 거 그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흑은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아, 거기를 그냥 깔끔하게 젖혀 이어버립니까? 음, 어차피 먹여치고 내리는 게 어느 순간 젖혀 있기만 해도 이렇게 젖혀 넘어가는 게 있다. 이런 그런 주장이네요. 흑의 생각이 그런 생각이네요. 치받는 걸 하고 흑이 젖혀올 수도 있긴 한 거거든요. 거의 뭐 그럴 일 없긴 한데, 그럼 이거를 여기까지만 해놓고 뭐 둘 필요가 없겠네요. 자, 이 돌에 대해서 공격을 가보고 싶은 장면인데 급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끊으면 옥집이고 돌리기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이쪽이 백 모양이 싹 정비가 되죠. 이 한 칸 띄워놓은 거에 대해서 눈목자로 기본 행마기 때문에 모범적인 수입니다. 자, 또 여기는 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단 때리는 교환을 했는데 이거는 백도 여기 한 칸 끼워지는 게 있었는데 그 약점이 지켜져서 크게 뭐 기분 나쁜 형태가 아닙니다. 자, 역시 호구는 하나 쳐놔야 될 것 같고 늘겠죠? 여기를 밀거나 찝거나 하고 싶은데요. 여기를 날일자를 갈... 아, 근데 이거 괜찮아 보여요. 미는 수가 추후에 찝으면 돌리기가 오지게 들어가서 흑이 찝히면 참 답답하고, 여기가 어느 순간 이 들여다보는 게 선수라서 이 끊는 것도 충분히 싸움이 될 수 있는데 여기 백 모양이 안 좋단 말이죠. 이거 끊으면 단수 맞고 여기 단수 선수고 날일자 같은 거 가면 아, 그게 약간 걱정인데 에, 모르겠습니다. 끊어봅시다. 여기가 선수인데 이거 칠 수 있냐 이거죠. 여기로 쳐다보면 늘어서 싸우겠다. 흑이 이쪽에서 강력한 백이 모양이 안 좋긴 합니다. 여기가 뭐 선수가 돼 있는 거, 서로가 좀 백이 한 칸 뛰면 선수고 흑이 들여다보는 거 돼 있으면 이쪽 싸움이 달라지는데 일단 여기 쳐놓고 계속해서 밀어가네요. 백 모양이 생기고 있는데 어? 이건 단수를 안 쳐놨거든요? 예, 이젠 축입니다. 계속 늘어주면은 뭐 여기 치고 여기 치고 뭐 붙여서 돌리기 하면서 나오는 게 있었는데 다 없어졌죠? 이거 안 해놓은 거 흑이 후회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거기를 두옵니다. 그 형태가 음, 이거는 일단 이어야겠네요. 이쪽을 붙여서 나오겠다? 밀고 끊겠다? 이런 뜻으로 풀이가 되죠.
일단은 맞고요. 이렇게 낑구는 수가 있네요. 지금 보니까. 또 이 쌍립을 좀 빨리 해놔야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역으로 끼웁니다. 예, 끼워서 돌려있고 여기가 딱 막히는 게 있어서 그 다음에 또 끊어가죠. 자, 여기서가 싸움인데 백 전체가 좀 못 살아 있어요. 그게 이제 백의 문제죠. 못 살아있다. 여기로 칠 수밖에 없는데 어, 이것은 백이 많이 당하게 되긴 하네요. 일단 여기까지 밀어야 될 것 같고, 이거 날일자 당하면 또 굉장히 슬퍼집니다. 여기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자, 거기까지 막혔는데 이 패를 걸어서 굴복을 시켜보겠습니다. 이 패를 굴복을 시켜볼게요. 제가 여기에 패감이 좀 있거든요. 이 정도는 패감이 있습니다. 이 패를 굴복시켰을 때 제가 한 칸 띈 것이 와서 네, 약간 악수네요. 쪽으로 찝는 걸로도 쓰고 싶긴 했는데 단수 쳤을 때 어떤 게 이득인지 모르는데 약간 아쉽습니다. 백도 교환이. 이거 이겨야죠. 이제 패를 한 번만 굴복시키면 어 글쎄요. 그곳은 때리죠. 일단은 귀가 큰데요. 이거 나왔을 때 이으면 이쪽에 돌이 온다고 해도 축이, 아, 여기만 하나 젖혀져 있으면 축 관계가 있군요. 여기를 밀어주기는 싫은 건데, 아, 일단은 있고, 여기가 근데 흑이 선수가 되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해결이 안 됐어요. 한 수 더 가면 죽었거든요. 여기 단수 치면 죽었네요. 거기를 밀고 오는데 이거 당장 축은 흑이 안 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여기를 젖히겠다는 거고, 이 축을 나오기 사이즈가 커지기 전에 제가 먼저 치받아야겠네요. 바꿔치기 될 수 있어요. 때리고 여기를 뚫고 바꿔치기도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흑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 자리 축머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뒀고요. 막으면 나오겠다는 겁니다. 들여다보면 이제 안 받아요. 아, 바꿔치기죠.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야 돼요. 흑은 여기를.
아, 근데 흑이 집이 크네요. 이걸 제가 먹어야 되는데, 자, 이게 여기가 다 집이 되는 형태거든요. 이거 넉점까지 잡아서 두텁습니다. 거기까지 다가왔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소수로 잡고 있을 순 없고 잡아 있다고 주장을 해야겠네요. 이거를 지금 형세가 여기가 다 집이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일단 한 칸 자리 잡고 여기서 집 주면 안 돼요. 다 집 주면 안 됩니다. 일단 붙이죠? 제쳤는데 음, 이 형태에서는 어떤 식으로 두는 게 좋을까요? 일단 젖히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로 끊는 건 늘어서, 네, 여기 약점이 있죠. 여기 이쪽으로 치고 이을 때 있는 변화, 여기 끊어 먹어서 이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이었죠. 백한테 어떤 리듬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건데, 자, 이제는 백도 연결을 해야 되고요. 호구로 자리 잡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젖혀 넘어가거나 들여다보거나 한다면 다시 이런 데를 붙여서 공도를 좀 넓히고 양우 쳐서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가고 싶네요. 거기를 들여다봤는데 여기는 하나 이어주기 전에 이쪽을 먼저 붙여서 제가 공도를 좀 넓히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역으로 당할 수도 있거든요. 예, 여기까지 해놓고 이거를 딱 호구 치고 싶은 장면. 이러면 거의 이렇게 잡으러 오기 힘들 것 같아요. 찌르고 아, 늘어서 잡으러 오나요? 이걸 근데 이으면 또 여기 변, 와, 왔어요. 여기 호구 가서 이 귀에 살아도 백 이었을 때는 확실하진 않은데, 강수죠. 초강수죠. 이걸 둘 때, 예, 여길 늘어서까지 두겠다는 건데 이게 가능합니까? 자, 여기를 일단 나오면은 이 두 점머리 맞으면은 또 많이 몰려서 여기까지 늘어야 되는데, 그때 이으면 일단 한 집이 확보된 싸움이라서 그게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거기를 찝어갑니다. 확실히 이 귀의 흑도 신경을 쓰고 있는 거죠. 이런 데 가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 백이. 그러니까 이건 백이 선수니까 여기는 수는 백이 넘지 않은 걸 봐서 선수로 채울 수가 있어요. 이 석점의 활로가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없어요. 여기를 씌우면 이것도 흑이 좀 곤란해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 내리는 식으로 뒀는데, 예, 그것은 일단 씌워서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집을 안 주겠다는 거죠. 요거는 이 귀의 사활과 연계해서 백이 뭐 젖히고 호구 쳐서 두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크게 잡은 건데요. 여기가 이제 해결이 되냐 물어보겠습니다. 어, 받지 못해요. 이거 두면은 <laughs> 여기까지 차단 안 될 것 같은데, 어, 차단 왔어요? 가능합니까? 여길 두고. 근데 이게 백을 다 잡을 수 없는 게 지금 여기가 또 백이 선수예요. 흑이 잡으러 오려고 한다면 이게 선수기 때문에 치중은 못 가거든요. 흑이 이 위기를 탈출한다고 해도 여기까지는 치중하면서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돌을 걷어내요. 지금은 이 백이 살아가고 흑이 좀 걸린 형태죠. 자체로도 예, 이게 백이 세수라서 장문 씌우는 건 단수치고 조여서 흑이 잡힙니다. 역으로 잡혔어요. 흑이. 예, 이쪽에서 흑이 저의 돌을 무리하게 잡으러 오다가 제가 승리를 했고요. 느낌상 좀 역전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형세는 어땠을지 모르겠습니다. 바꿔치기에 바꿔치기 연속 굉장히 치열한 바둑이었는데요. 일본 팔 단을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